안녕하세요 여러분, Believe 이루리입니다. 저는 지난달 10월 1일에 공무원을 의원 면직하고 창업을 준비 중인 30대 백수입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구독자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는 바쁘게 바쁘게 이리저리 창업 준비를 하며 보내고 있답니다. 사실 업로드가 조금 늦었는데 얼마 전에 ICT 융합 엑스포에서 저희가 창업 준비 중인 서비스를 홍보하는 부스에 참여했어요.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덕분에 그 여파로 며칠간 앓아누웠답니다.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laughs> 네, 이것은 업로드가 늦어진 점에 대한 변명입니다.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오늘은 공무원을 그만둔 나, 이루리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성향을 가져서 그만뒀을까 하는 이야기를 옛날 사진을 소환해서 구구절절 해보려고 합니다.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이 영상은 내가 10년 전에 베트남 배낭여행할 때 동행을 했던 인도 친구 아니켓이 보내준 영상이다. 10년 전에 나는 해외에 나가는 것에 미쳐 있었다. 대학교에서 할 수 있는 어학연수, 교환학생, 문화교류는 놓치지 않고 참여했고 어학연수로 근거 없는 자신감이 붙었던 나는 21살에 무작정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를 떠나기도 했다. 캐나다에서 투잡으로 돈을 벌어들인 나는 토론토를 시작으로 멕시코, 과테말라, 시애틀을 넘어 밴쿠버를 여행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한국으로 돌아온 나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다. 곧바로 베트남 교환학생을 떠나버렸다. 떠돌이의 참맛을 알게 된 것이다. 한국에서만 학교 수업을 듣기보다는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것이 내 인생에서 더 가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거기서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를 여행하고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국경을 넘으며 내 인생의 값진 경험을 쌓았다. 그런데 나는 왜 한국에서 공무원이 되었을까? 20대 초반에 나는 해외에 나간다는 것과 길게 배낭여행을 한다는 것은 대학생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했고, 졸업을 하면 현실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아마도 그때 내가 한국에서 졸업을 하고 취준생이 되면서 맞닥뜨린 환경이 나의 인생 목표를 잘 취업하기로 정해버린 게 아닌가 싶다.
배낭여행도 좋았고 새로운 경험도 좋았지만 거기서 그쳐야 한다고 생각했다. 여행은 여행일 뿐이라고. 그렇게 나는 적당히 괜찮은 첫 직장을 다니다가 그보다 더 복지가 좋다는 공무원이 되었다. 그것이 학창시절 내가 가지게 된 넓은 시각을 가두는 족쇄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돌이켜보니 나는 꽤나 진취적인 사람이었다. 언제든 적극적이고 진중한 태도로 삶을 살아간다. 대충도 싫고 늘 발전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다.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살고 싶어한다. 크게는 두 번의 조직을 경험하면서 직업이 안 맞았던 것이라기보다는 큰 조직이 안 맞는 사람이란 걸 알게 됐다. 어느 순간부터 근무를 하면서 더 열심히 안 하려고 하는 나를 느끼게 됐고, 그럴수록 나는 더 속으로 곪아가고 있었다. 나의 자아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반면에 내가 속했던 조직에서는 늘 고정적인 틀에 있는 기분이었고, 나는 그것들이 너무 답답하게 느껴졌다. 점점 내가 바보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었다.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 사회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직업을 선택한 것이 먼 길을 돌아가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 하지만 괜찮다. 공무원을 그만둘지 고민하던 긴 시간 동안 나는 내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 어떤 취향을 가졌는지, 뭘 할 때 행복한지를 필사적으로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마주한 나는 겁없이 도전하고 이룰 때까지 끈기 있게 해내는 사람이었다. 때로는 우회로가 지름길이라는 말처럼 어쩌면 나의 취향을 더 빨리 찾기 위해 공무원 조직을 경험해 보았던 것이 아닐까 싶다. 10년 전에 내가 단돈 200만 원만 가지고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를 겁없이 잘 될 거라는 설렘 하나로 떠났던 때처럼 꾸준히 노력하면 뭐든 잘 될 거라고 믿는다. 오늘은 저의 성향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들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럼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우리 다음 주도 파이팅 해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